인산인해를 이루는 것은 물론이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줄의 행렬이 펼쳐진 이곳은 많죠. 샤이니의 데뷔 5주년 팬미팅 행사가 열린 곳인데요. 국내 팬들 총집합.
캘리포니아에서 왔어요.
와, 캘리포니아.
미국에 누나 너무 예뻐 미쳐 샤이니 사랑해.
아, 조카가 이런 게 있다고 그래가지고 신청을 저희 딸하고 조카랑 같이 했거든요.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지금 한 2시간, 3시간? 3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존재만으로도 자체 발광인 샤이니를 만나봤습니다.
KBS 생생정보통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5,000명 팬들로부터 데뷔 5주년을 축하받은 샤이니. 그간 사고로 활동을 쉬었던 종현이 함께 더욱 환호를 받았는데요. 그런 샤이니에게도 달라진 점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저희 5명이 늙었고요.
네, 그렇죠.
늙었죠.
일단 태민군 지금 몇 살이죠?
네.
21, 21인데.
아, 늙었네요. 늙었어요.
네. <laughs> 중3이었는데.
네.
아이돌계 국민 남동생 탄생을 알리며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이렇게 파워풀한 안무는 물론이고 강렬한 퍼포먼스는 샤이니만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샤이니가 생각하는 샤이니만의 인기 요인은 무엇일까요?
각자의 개성이 또 하나로 뭉쳐서 그 모습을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5명이 다 자신감이 있어서 그 모습을 좀 더 높이.
네, 특히 종현이.
아, 저 자신감은
무대 위에서는 즐기는 것 같아서 그게
자신감 없으면 거의 좀비죠, 제가.
네.
최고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5년 동안 함께 호흡해온 샤이니와 팬들의 에너지 넘치는 현장이었습니다.
오늘 5주년 정말 행복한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앞으로 일본 활동이 있어요. 일본에 갔다가 금방 돌아오니까 좀만 더 기다려주시고요. 멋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데뷔 이래 꾸준히 발전하고 있는 샤이니, 앞으로도 생생정보통이 응원할게요.